안녕하세요. 진목TV입니다. 얼마 전 저는 돈이 너무 좋습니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천국에 못 가나요? 라는 질문을 들었습니다. 돈이 있으면 삶이 편안해지고 선택지가 넓어집니다. 죽음 앞에서도 돈은 도움이 됩니다. 좋은 의료진을 만날 수 있고 생명을 연장할 수 있습니다. 공허함과 외로움 앞에서도 돈은 선택지를 줍니다. 취미생활, 여행, 새로운 경험들로 삶의 활력을 불어넣습니다. 성경도 돈의 역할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전도서 10장 19절은 돈은 범사에 이용된다고 말하고, 잠언 10장 22절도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않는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니 돈이 좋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마음이 불편해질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쉽다고 하시고, 디모데전서 6장 10절에서는 돈을 사랑함이 일만왕의 뿌리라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구절들을 자세히 보면 돈 자체를 죄악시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이 경계하는 것은 돈을 전부라고 여기고 거기에 마음을 완전히 빼앗기는 상태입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것과 돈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엄연히 다릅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하지만 돈이 인생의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가 된다면 몇 가지 큰 위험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교만의 위험입니다. 내가 돈이 있으니 남들보다 낫다는 착각 속에 사람을 무시하게 됩니다. 둘째, 범죄의 위험입니다. 돈 때문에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절망의 위험입니다. 돈을 잃는 순간 삶의 의미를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왜곡의 위험입니다. 사랑, 양심, 정의, 신앙 같은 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 영역에 돈이 개입하는 순간 본질은 훼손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개인적 위험은 사회 전체의 문제와도 연결됩니다. 자본주의와 기업이 만들어낸 놀라운 성취 뒤에는 때로는 불투명한 움직임이 있고 빈부격차와 불평등이 생겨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 속 모두가 다 같이 잘 살아야 하는데 동의한다면 자본주의와 더불어 복지와 분배도 함께 발전해야 합니다. 무조건 경제 성장만 강조하거나 분배만 중시하는 것은 균형을 잃은 것입니다. 돈은 사회를 움직이는 힘이지만 그 힘이 한쪽으로 기울어질 때 고통받는 이들이 생깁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부자가 된다는 것은 사회적 책임을 더 크게 나누는 일과도 연결됩니다. 그렇기에 부자가 되거나 돈을 최고의 가치로 믿는 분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정당하게 노력하여 얻은 부를 지키고 즐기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때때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그리고 의미 있는 일에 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아이가 학교에 다니고 병든 이가 치료받고 무너진 가정이 다시 일어날 때 돈이 필요합니다. 올바른 종교와 시설을 통해 희망과 위로를 전하고 공동체를 구성하여 선을 이루어 가는 데에도 돈이 필요합니다. 분명 저는 경건한 그리스도인은 돈보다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삶을 추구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모든 신자가 그렇게 엄격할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앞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거나 천국의 문을 닫으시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크다 하더라도 마음 한켠에 하나님의 뜻을 위한 자리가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불완전함을 넘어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돈보다 사랑하는 사람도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는 사람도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름 아닌 우리 자신을 위해서 돈의 노예가 되거나 돈의 전부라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를 위험에 빠뜨린다는 점을, 그리고 우리 사회에 돈이 힘이 선하고 바르게만 작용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하길 바랍니다. 성경의 이러한 돈의 모습과 돈에 대한 태도에 대한 경고는 결국 우리 자신과 사회를 지키기 위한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옥죄기보다 우리를 보호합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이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이들과 의미 있는 일들을 기억하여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그런 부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영상이 돈에 대한 마음가짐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머뭇거리지 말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